자, 저희 골드나라에서 나온 골드바, 아우라 골드바 일 킬로그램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골드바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자, 이 골드바 알맹이를 꺼낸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런 케이스에, 고급 케이스에 담깁니다. 멋지죠? 예, 요거를 살짝 한번 열어보도록 해볼까요? 이런 플라스틱 케이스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뒤에 보면은 이게 뒷면이에요. 잠상 효과가 나오죠. 아우라 구구구구. 보는 각도에 따라서 이제 위조 변조 방지를 위해서 골드바를 저희들이 생산을 했습니다. 엘비엠에이 있죠. 런던 금시장 협회에 등록된 금들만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어마어마하죠. 이런 모습입니다. 다 한번 쑥 빼보겠습니다. 한번 빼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뒷면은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잘 만들었죠. 예. 자, 이 골드바 일 킬로그램만 있어도 지방에서는 웬만한 뭐 작은 아파트 하나도 살 수 있을 정도에 됩니다. 자, 요걸 가지고 정말 예쁘게 잘 만들었으니까 금함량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국내에서 만든 뭐 골드바 중에서 단연 최상급이라고 표현을 해도 될 거예요. 거의 탑이죠. 예. 이 정도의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만든 제품들은 없을 겁니다. 예. 금 함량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에스디 구오삼칠에 의해서 사십구 골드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의 함량이 나올 때 골드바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규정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보통 시중에서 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든지 어, 그 다음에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의 함량이 거래가 되고는 하는데요. 우리나라 케이에스디 구오삼칠 표준에 따르면은 골드바, 실버바라고 부를 수 있는 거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의 함량이 통과되었을 때 그렇게 표기를 하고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미세한 영 점 영일 퍼센트, 영 점 영오 퍼센트의 차이라도 그게 이제 신뢰와 뭐 신용, 기술력 뭐 이런 거를 상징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금 함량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결과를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라 골드바 일 킬로그램. 이야, 이게 나왔습니다. 일 킬로그램을 테스트 해보니까 구십구 점 구구구, 구십구 점 구구구, 구십구 점 구구구. 저희 기계 테스트 결과로는 오십구이 다 나왔습니다. 당연하죠. 원자재 자체를 엘에스 골드바라든지 그 런던 금시장 협회에 들어가는 거 있죠. 검증된 제품들을 통해서 금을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야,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제가 나이가 들어서 좀 얼굴이 쭈글쭈글한데, 야, 금에 비춰지니까 이거는 마법같이 조금 잘생겨 보이지 않습니까? 금 일 킬로그램 거울 하셔도 됩니다. 금 일 킬로그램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실버바, 아우라 실버바 일 킬로그램으로도 됩니다. 하하, 이 완전 거울이네요 진짜. 이런 골드바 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 야, 이거는 뭐 단연 탑입니다. 예.
저희 골드나라에서 생산한 아우라 골드바 백 그램입니다. 굉장히 반짝반짝하죠. 거의 뭐 거울처럼 이렇게 보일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우라 해가지고 B 있죠. B 이거는 제 이름이 배재한이지 않습니까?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게 배재한의 금토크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니셜에 B, 그 다음에 billionaire, 그 다음에 그 달러로 billionaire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일조거든요. 일조. 그런 의미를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배재한의 금토크와 함께하는 사람들은 여기 날개가 있잖아요. 날개를 달고 같이 함께 비상하자, 돈 많이 벌자, 잘 먹고 잘 살자, 그런 다음에 주변도 좀 돌볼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지자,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우라 같은 경우에는 고대 라틴어로 aurum, aurum이 금이거든요. aurum의 복수형이에요. 아우라, 아우라, 막 아우라가 넘친다, 막 기운이 범상치 않다라는 거 있잖아요. 그런 의미로도 쓰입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 회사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fine gold, fine gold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구백구십구 점 구, 백 그램 이렇게 돼 있습니다. 파인 골드 말 그대로 하면 좋은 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제 순금 상태, 아주 고순도의 순금 상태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케이에스티 구오삼칠에 의하면은 구백구십구 점 구, 금 함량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이 될 때, 그러면 구십구 점 구구일, 구십구 점 구구이, 구구삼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떤 경우에는 또 구십구 점 구구구 이렇게 나오겠죠. 어쨌든 그거를 사십구 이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표기는 구백구십구 점 구로 표기하고 골드바로 명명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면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사선으로 골드나라라는 로고가 이렇게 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밑에 골드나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저희의 상징적인 로고 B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잠상효과라는 건데, 보는 각도에 따라서 구구구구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한쪽 면에는 아우라가 나오게 담았습니다. 이제 이런 잠상 기술하고 이런 게 있으면은 금형을 만드는데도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생산을 하는데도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들이 생산해내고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의 가치 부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제 참고를 하시고 좋은 제품들을 구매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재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귀한 아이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매장은 종로 매장입니다. 종로 하면은 대한민국 금시장의 중심이죠. 더군다나 여기 피카디리 오 층에 위치를 해 있는데요. 여기는 금도매상들의 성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오 층에 자리를 잡았고요. 여기에 온 지 제가 두 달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조용히 조용히 종로의 분위기에 스며들기 위해서 아주 아주 조용히 지내고 있습니다. 여기 매장에서 촬영을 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자, 제품 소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죠. 조폐공사 오록 골드바들이 종류별로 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케이스들이 다르죠. 자, 큽니다. 얘 큰 애는 오록 골드바, 한국조폐공사 오록 골드바 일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얘는 조폐공사 백 돈짜리입니다. 얘는 백 그램이고요. 얘는 열 돈입니다. 자, 조폐공사 일 킬로그램 골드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제품들은 워낙 귀하기 때문에 시중에서 잘 보이지를 않죠. 자, 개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조폐공사 오록 골드바 일 킬로그램, 음, 이런 모습이고요. 케이스 위에 보면은 조폐공사 오록 골드바 해가지고 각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보증서가 있죠. 보증서도 이렇게 있습니다. 보증서의 요 앞면을 아마 어떤 앱을 설치를 해서 보면은 또 선명하게 뭔가 다른 또 글자체가 나옵니다. 저번에 쇼츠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한국 조폐공사 되어 있고요. 자, 요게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자, 한번 살짝 방향을 틀어 보겠습니다. 오, 이번에는 제 눈에는 금자로 보였습니다. 자, 이쪽으로 돌리니까 에이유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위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가 보이시나요? 제 눈에는 아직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야, 요 각도로 보니까 한자로 금자가 보여요. 혹시 보이십니까? 한자로 금자가 보이는 것 같은데, 예, 잠상이 어느 각도로 보느냐에 따라서 한글로도 보이고 에이유로도 보이고 구구구구도 보이고 한자로 금자로 보입니다. 와, 사면 잠상인 것 같아요. 사면 잠상, 여러분들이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조폐공사에서 특허를 가지고 있는 사면 잠상 기법을 활용을 했습니다. 에이유. 자, 한글로 금, 한자로 금이 나오고요. 아, 이렇게 하니까 숫자가 또 보이긴 보이네요. 도면을 하니까 구구구구 해서 수매 숫자가 나옵니다. 야, 어쨌든 굉장한 기술력입니다. 아마 한국에서 나오는 골드바 중에서 사면 잠상이 적용된 거는 조폐공사 일 킬로그램이 아마 유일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케이스에 담겨져서 나오고요. 자, 여기 기존에 있는 골드바, 유명한 골드바죠. 엘에스 골드바 일 킬로그램, 엘에스엠엔엠에서 제조를 하고요. 국내 금생산 일 위 업체죠. 연간 육십 톤 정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금거래소 minted 골드바, 이렇게 세 개를 놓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요 면이 조금 더 크게 넓게 나왔네요. 그러면 두께는 조금 더 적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크릴 케이스에 옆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엘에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조금 얇죠? 자, 이런 상태입니다. 하나를 더 옆으로 세우겠습니다. 두꺼운 게 아니었죠. 예. 자, 조폐공사 일 킬로그램에 이어서 조폐공사 백 돈의 실물을 영접을 하시겠습니다. 아, 영접은 얘한테 쓰는 말이죠. 자, 그 다음에 백 돈 골드바 보겠습니다. 야, 백 돈 골드바는 현재 이런 모양입니다.
백 돈 골드바가 하나가 더 있네요. 자, 조폐공사 골드바 백 돈. 자, 요런 상태입니다. 조폐공사 오롯 골드바 백 돈에는 일 년 번호가 없네요. 오롯, 오로시. 예, 요런 오로시. 순 우리말하고 스페인의 오로, 금이라는 그런 단어하고 합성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여기도 보면은 이제 얇은 어떤 종이막 같은 게 하나 있어요. 벽에 보면은 이제 더 선명하게 보이겠죠. 여기도 잠상 기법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별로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습니다. 자, 백 돈 구경하셨습니다. 백 돈 한번 보셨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작은 아이는, 어우, 실제로 작은 아이도 아니죠. 얘가 백 그램이면 어마어마한데 금액으로 해도 지금은 거의 천이백만 원 가까이 해요. 근데 얘가 이제 일 킬로그램 백 돈 옆에 서니까 아우, 갑자기 또 작아졌습니다. 예. 또 백 돈 소지하고 계신 분이 굉장히 많을 텐데 속상해 하지 마시고요. 백 돈 일 킬로그램을 향해서 달려봅시다. 자, 개봉하겠습니다. 조폐공사 백 그램. 백 그램 정도만 해도 굉장히 좋았는데 얘들 옆에 서니까 왠지 작아지는 이런 느낌은 뭘까요? 백 그램 가지고 계신 분 이제 희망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예, 자존심 좀 세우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 열 돈 나옵니다. 열 돈. 열 돈, 오롯골드바 열 돈. 이거는 조금 귀엽기까지 한 그런 느낌이에요. 한국 조폐공사 골드바. 여기는 에이유랑 구구구구 이렇게만 보이는 것 같아요. 한글로 금자랑 한자로 금자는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요. 자, 크기별로 해서 열 돈, 백 그램, 백 돈, 그 다음에 일 킬로그램. 아, 오백 그램이 빠졌네요. 오백 그램은 다음에 또 준비가 되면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들이 소위 이야기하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싸게 팔리는, 가장 대접을 받는 그런 골드바입니다. 네, 물론 엘에스 골드바도 굉장히 좋죠. 오늘은 오롯 골드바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입니다. 오늘 오전에 국제금선물 기준으로 이천사백 달러를 살짝 돌파를 했습니다. 이천사백사십팔 달러가 최근의 고점이었는데 이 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약 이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이 남아 있습니다. 국내 금값은 상대적으로 최고가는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드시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환율이 거의 천사백 원대 가까이 갔다가 지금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국내 금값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요인이 되는 거죠. 국제 금선물 가격이, 국제 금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넘어서 계속 행진을 한다고 그러면은 환율이 내리더라도 국내 금값도 아마 가파르게 상승을 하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뭐 게다가 환율이 다시 상승을 하게 되면은 더블로 그렇게 상승을 하는 그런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금만 놓고 있는데 이제 실버도 좋거든요. 오늘 오전에 실버 가격이 삼십 달러, 온스당, 트로이 온스당 삼십일 점 일 그램당 삼십 달러를 돌파를 했었습니다. 지금은 마치는 시간 오후 일곱 시 정도가 되었는데요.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추가적인 상승 시도가 나올 것 같아요. 또 아니면은 금과 은, 진짜 돈인 금과 은의 상승을 저지하는 세력들이 어마어마한 자금력을 통해서 또 시장에서 어떻게 누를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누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실물 금과 은이라는 것은 역사적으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진짜 돈으로 인식이 되어 왔거든요. 그 많은 기간 동안 기축통화의 변천사들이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영국의 파운드화로부터 미국의 달러화로 패권이 옮겨왔죠. 그럴 때도 항상 금과 은으로 돌아왔다가 또 다른 기축통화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가 역사적인 일들이 반복이 되어 왔습니다. 최근에는 브릭스 국가들, 또 그 중에서도 사우디아라비아도 합류를 했죠. 왜 사우디아라비아가 의미가 있고 중요하냐면은 미국의 페트로 달러 체제를 유지할 수 있는 석유 본위제, 달러, 모든 국제 석유 결제는 달러로 한다. 사우디의 경제 지원과 국방에 대한 지원을 했죠. 그러면서 페트로 달러가 유지가 됐는데 미국 달러가 그 지위를 유지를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우디가 달러화로 결제를 하지 않겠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사우디는 미국에 보관 중인 금을 자국으로, 본국으로, 사우디로 금을 보내달라, 이런 요청들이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그런 요청들이 있는 거죠. 세계대전 참 떠올리기 싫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일 차 대전, 이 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파운드화가 달러화로 패권이 넘어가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금들을 요구를 한 거죠. 미국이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브레튼 우즈 협정을 파기하면서 닉슨 대통령이 일종의 이제 뭐 배째라 내지는 그레이트 리셋을 선언을 한 거죠. 예전에는 달러를 가져오면 금을 무조건 교환해 주겠습니다 했는데 그 약속을 어긴 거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다시 미국을 향해서 금 내놔라, 우리의 금을 달라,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근데 안타깝게도 한국은 아직까지 뭐 그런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이천십 년도, 십일 년도 이후에 금 보유량이 늘지를 않고 있습니다. 예, 결국은 뭐 유동성이 어쩌고 이자가 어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금만한 게 없는데 경제 위기 상황이 오면 너무너무 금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 있고요. 어쨌든 오늘은 소개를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제 금 가격이 지속해서 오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오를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돈들을 엄청나게 많이 찍어내니까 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금 가격도 뭐 어떻게 보면 또 물가 상승에 맞춰서 그 이상으로 인플레이션 헤지를 하면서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는 역사적으로 증명된 그런 뭐 투자자산이기도 하고 상품이기도 합니다. 하여튼 금과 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종로에 왔으니까 자주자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재한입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다양한 골드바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 중에서 엘에스 골드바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시죠? 엘에스 엠앤엠에서 만든 골드바, 그 다음에 고려아연 골드바를 비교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골드바라는 발음이 안 되는 게 아니고요, 골드바, 바 이러니까 뭔가 좀 귀해 보이고 좋아했는데 그게 좀 듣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골드바로 제가 표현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테이블 위에 골드바 일 킬로그램 사이즈가 있는데요. 대략적으로 보니까 한 종류가 일곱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엘에스 골드바, 고려아연 골드바, 에이비씨 골드바, 퍼스민트에서 나온 골드바, 그 다음에 한국금거래소 minted 골드바, 그 다음에 한국금거래소 조폐인증 골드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신한은행에서 나온 엘에스 니꼬 골드바, 이래가지고 종류가 있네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요 정도만 해도 일곱 개가 지금 보이네요. 국내에서는 엘에스 골드바 있죠. 엘에스 골드바 이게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음, 최근에는 엘에스 엠앤엠으로 사명을 변경했어요. 이게 보면은 엘에스 니꼬 돼 있죠. 엘에스 니꼬 되어 있고, 예전에 회사명입니다. 지금은 보시면 엘에스 엠앤엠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엘에스 니꼬 동재련 엘에스 엠앤엠 이러면은 구리 동 있잖아요. 동. 여러분 우리가 많이 쓰는 전선, 전선 이런 거를 이제 만들고 하기 위해서 이제 광석, 구리 광석을 수입을 하겠죠. 거기서 이제 재련을 하다 보면은 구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부산물로 금이라든지 뭐 은, 뭐 플래티넘, 팔라듐, 아연 뭐 이런 금속들이 나오겠죠. 그렇게 나오면서 이제 고순도 골드바를 만들어내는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런던 금시장협회 엘비엠에이에 딜리버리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우리나라 국내 유일한 회사입니다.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이거는 고려아연입니다. 고려아연. 고려아연 하면은 금 관련 테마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건데요. 케이지, G라고 읽어야 되나? Z라고 읽어야 되나? Z, Z, Z. 자, 지금 보시는 골드바는 조금 생소할 거예요. 케이지 이렇게 해가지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잘 안 보이는 골드바죠. 고려아연에서 나온 고려아연 골드바입니다. 징크, 아연, 아연. 인체의 필수적인 이런 어떤 요소죠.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는 또 굉장히 또 큰 회사예요. 상장이 되어 있죠. 우리나라에 상장이 되어 있고, 지금 제가 살펴보니까 시가총액은 사십이 위 정도 되더라고요. 시가총액도 한 십조 정도 되고요. 매출액도 굉장히 큰 회사예요. 엘에스 엠앤엠하고 그 다음에 고려아연하고 시가총액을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엘에스 엠앤엠 같은 경우에 엘에스의 자회사예요. 백 퍼센트 자회사인데 상장은 되어 있지 않죠. 엘에스 골드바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매출액이 한 십조 정도가 돼요. 십조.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천사백억 정도 되고요. 순이익은 보니까 천팔백억 정도 됩니다. 지금 엘에스 골드바하고 고려아연하고 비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보니까 매출액이 구조 칠천억 정도 나와요.
굉장히 큰 회사죠. 시가총액도 거의 뭐 구조 칠천억, 발행 주식수도 뭐 이천만 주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매출액이 구조 칠천억 원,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육천육백억 정도 나오고요. 순이익은 오천삼백억 정도. 이천삼 년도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엘에스 골드바하고 고려아연 골드바하고 어떤 게 좋으신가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엘에스 골드바, 고려아연 골드바. 얘네들은 굉장히 엄격하게 관리가 되기 때문에 최초에 유통될 때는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그런 골드바 형태로 나오는 겁니다. 엘에스 골드바, 고려아연 골드바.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 골드바를 더 선호하십니까? 두 개 다 주물 골드바라 해가지고 나오는 거고요. 고려아연 골드바는 보니까 여기 위에 보니까 일 년 번호가 찍혀져 있네요. 그리고 엘에스엠엔엠 골드바 같은 경우는 밑에 이쪽에 일 년 번호가 적혀져 있습니다. 자, 둘 다 똑같은 포나인 상태고요. 제가 알기로는 런던의 엘비엠에이에 금으로서 딜리버리 자격이 있는 납품을 할 수 있는 권한은 엘에스 골드바에 있고요. 고려아연은 아마 아연 쪽에서는 런던 뭐 귀금속 시장 있잖아요. 금속 시장 이쪽에 납품을 할 수 있는 아마 그게 될 거예요. 아연, 아연. 자, 그 다음 골드바 보여드릴게요. 퍼스민트, 예, 호주에서 나오는 겁니다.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민트, 예, 퍼스트 민트가 나오죠. 호주 조폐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 조폐공사하고 거의 뭐 어떻게 보면은 해외에서는 더 인지도가 높은 호주 퍼스트 민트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지금은 이제 이거는 골드바의 색깔이 조금은 뭐라 그래야 됩니까? 예, 무광이라 그래야 됩니까? 이런 거 같고, 에이비씨 골드바 여기 나오죠. 여기도 밑에 보면 오스트레일리아하고 돼 있어요. 에이비씨도 마찬가지로 호주에서 만드는 골드바입니다. 이 두 개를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 드릴게요. 이것도 일 킬로그램으로 국내에서 제법 유통이 되고 들어옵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에스 골드바, 조폐공사 골드바, 한국금거래소 골드바를 워낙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이런 원자재 일 킬로그램 골드바를 녹여서 백 그램이라든지 삼십칠 점 오 그램 골드바를 만들어서 유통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 다음 보여드릴 골드바는 또 똑같은 이제 주물 골드바네요. 주물 골드바. 짠, 보이시죠? 이게 한때 굉장히 유행했던 골드바죠. 한국 금거래소하고 한국 조폐공사하고 조인을 해서 만든 한국 조폐공사 품질인정 골드바 일 킬로그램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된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신형 minted 골드바라 그러는 거죠. 신형 minted라 그러면 뭐 새로운 거, 뭐 세련된 거 이런 의미를 이렇게 함축을 하고 있다고 봐야 돼요. 일단은 뭐 사전적인 의미로는 신식, 뭐 새로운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주물 골드바에다가 이거는 이제 틀에 부어서 만드는 거고요. 그다음 minted 골드바는 프레스로 찍어내는 거예요. 표면을 깔끔하게 처리한 거죠. 그러니까 보기에는 얘가 이제 반짝반짝하고 좋아 보이는 거죠. 이제 둔탁하면서 그냥 그 금 그대로의 그런 어떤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물 골드바를 선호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떻습니까? 여기는 보니까 또 뒤에 잠상도 있네요. 보니까 구구구구 이쪽으로 돌려보니까 에이유 화면상으로 잘 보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자, 마지막 남은 골드바 하나 보입니다. 이게 보시면 엘에스 니코라 적혀있고 신한뱅크 골드리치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짠, 이렇게 나옵니다. 어때요? 엘에스 예전에는 니코, 지금은 엘에스 엠앤엠하고 조인을 해서 이제 신한은행에서 골드바를 구매하는 고객들에게 이제 판매되는 골드바들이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굉장히 고가의 골드바가 판매가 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오늘 보여준 골드바들 중에서 어떤 게 좋으세요? 다 좋다고요? <laughs> 맞습니다. 지금 이 골드바 하나의 가격이 일억 이천만 원을 넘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하게 다 가치가 있는 골드바들이죠. 뭐 어떤 골드바들이라도 다 귀중하고 소중한 겁니다. 자, 굉장히 다양한 골드바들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엘에스 골드바, 고려아연 골드바, 퍼스민트 골드바, 에이비씨 골드바, 그 다음에 한국금거래소 구형 조폐공사 품질인증 골드바, 신한은행 엘에스 니코 골드바, 그 다음에 민티드, 한국금거래소 민티드 골드바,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 종류 정도를 일 킬로그램 단위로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어떤 골드바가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을 통해서 답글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아무거나 상관없다고요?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아무거나 있으면 좋은 게 이 골드바 같습니다. 국제금시세가 여전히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급상승을 했고요. 근데 조정이 나올 만도 한데 조정이 안 나와요. 지금 오늘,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오늘 새벽까지 미국 시장이 열렸으니까 종가 기준으로는 국제금시세가 트로이 온스당 이천사백육 달러 정도에 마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국제금시세가 이천사백 달러를 지금 넘어서 마감이 됐다는 거예요. 물론 은 가격도 이십팔 점 칠 달러 이상으로 지금 계속 있는데 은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많이 상승은 안 했어요. 근데 금은 굉장히 지금 많이 상승을 한 단계예요. 그 어마어마한 건데, 야, 여기서 저도 이제 학습 효과라는 게 있잖아요. 굉장히 많이 올라가면은 그 뭐 음모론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실제로 미국 달러의 패권, 달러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뭐 연준을 비롯한 굉장히 돈이 많은 그런 금융재벌들이라든지 세력들 있죠. 이런 사람들이 종이돈을 퍼부어서 종이 금선물 시장, 종이 은선물 시장에서 하락을 유도를 하는 거예요. 선물 시장에서 하락을 유도를 하는 거죠. 그러면 따라서 현물 가격도 내려가는 이런 현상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굉장히 많이 누르고 있어요. 선물 매도 포지션을 강화하고 있어요. 뭐 commercial swap dealer들이라든지 이런 매도 포지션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은 같은 경우에는 우리 돈으로 오조 원 이상을 매도를 쳐놓고 있어요. 매도 물량을 쌓아놓고 있다는 거죠. 근데도 쉽사리 하락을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항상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번에는 다를 거야 하는데 이번에는 진짜 다를지 어떨지, 이것도 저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어차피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금과 은의 가격이 아니니까요. 짐작을 한번 해보고 예상을 해보고 토론을 하고 의견을 나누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곧바로 달려가서 삼천 불까지, 삼천 달러까지 도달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조정을 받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실물 금과 은을 다루는 딜러로서 그냥 그 상황에 맞게 매일매일 그냥 착실하게 성실하게 나가는 물량만큼 다시 채우는 이제 그런 관점으로 가지고 있는 거죠. 또 요즘에 최근에도 이제 금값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항상 물어봐요. 금 가격이 언제까지 오를 것 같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데, 저는 관점을 조금 다르게 보자라고 항상 얘기를 드리거든요. 금 가격을 얼마만큼 종이돈에 비해서 오르냐 이거를 비교하기보다는 그냥 여러분들이 최초에 저축할 때 있죠. 예금을 할 때, 적금을 할 때, 특히 적금을 할 때 얼마의 목표를 세우고 적금 매달 얼마만큼 붓겠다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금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여유가 아주 많이 되시는 분은 일 킬로그램을 내가 뭐 열 개 모으겠다, 뭐 스무 개 모으겠다, 백 개 모으겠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열 돈 정도를 뭐 백 개, 백이십 개 정도 모으겠다, 뭐 이런 목표들 있잖아요. 백 그램을 백 개 모으겠다, 열 개 모으겠다 하는 이런 목표량을 정하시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도 금 가격이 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엄청나게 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 가격 이거를 사고 나면 얼마에 샀다 이러는 걸 모르거든요. 총 중량이 제가 가지고 있는 보유한 물량이 얼마만큼 된다 안 된다 이제 이런 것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이제 오래 같이 갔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톡 오픈 카톡방을 통해서 이제 여러 사람들과 교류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미 이제 구백 명이 넘었어요. 대한민국 내에서는 가장 많은 금 관련 커뮤니티를 제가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 금을 굉장히 많이, 실물금과 실물은을 굉장히 많이 이제 소유하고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이런 분들의 모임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다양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금 관련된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경제 관련 정보들이 이렇게 서로 교류를 하는 곳이죠. 단순히 그냥 금과 은을 사고 파는 그런 곳이 아니죠. 저는 예, 인간적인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형성해가는 그런 아주 재밌는, 예, 그런 거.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저보고 아, 이 사람은 진짜 금과 은이라는 테마를 놓고 즐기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금을 놓고 뭐 어떻게 어떻게 뭐 시기 질투하면서 잼난다 그러면서 욕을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기도 한데요. 근데 저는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거의 뭐 피곤에 지쳐가지고 쉬는 그 외에는 그냥 계속해서 금과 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같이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주 오 일, 뭐 주 사 일 이런 거 없습니다. 주 육 일 하고 겨우 뭐 하루 쉬는 시간, 여기도 아마 자는 시간 이외에는 금과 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것 같아요. 저와 같이 금과 은에 미쳐보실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 조금 완화적인 표현으로 금과 은의 세계에 흠뻑 빠져보실 분 계신가요? 갑시다. 죽을 때까지 같이 동반자로서 길게 멀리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하고 싶은데 밖에 누군가 손님이 오셨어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배재한이었습니다.